There's a joint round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 where the whiskey's running like the river, but they all never come for the booze and bass. I'm the one, I'm the lady that'll rock this place. That'll rock this place. That'll rock this place. Rock this place. Rock this place. Rock this place.
슬기로운 등산생활 이번 산행은 북한산 숨은벽 능선, 백운대, 원효봉을 둘러보는 코스입니다. 들머리는 밤골 입구이고요. 버스로도 접근이 편리해요. 효자이통 정류장에 내리셔서 5분만 걸으면 들머리에 도착합니다. 숨은벽 능선은 북한산 애호가 사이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코스인데요. 부드러운 흙길과 돌계단을 2시간 반 정도 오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입이 떡 벌어지는 풍경을 보며 암릉을 넘는 스릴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부담스러우시면 우회로도 있으니 걱정 않으셔도 됩니다. 숨은벽에서 백운대로 가는 길은 살짝 고도를 낮췄다가 다시 치고 올라가는 깔딱 구간이에요. 오늘 코스 중 난이도가 가장 높은 부분에 해당해요. 이 구간을 지나 살짝 숨을 돌리면 바로 철 난간을 잡고 급경사를 오르는 구간이 나오는데요. 고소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좀 무서워하시더라고요. 그러나 줄만 잘 잡으면 추락의 위험은 없습니다. 하산은 원효봉 방향으로 합니다. 코스는 총 11.3km고요. 산행 시간은 총 8시간이 걸렸는데 이 중 휴식 시간이 3시간이었네요. 중간에 산바람 맞으며 낮잠도 자고 사진도 엄청 찍었거든요. 난이도는 별 3개로 중급 코스입니다. 오르락 내리락 고도를 한번 볼까요? 다음은 날씨를 알아볼까요? 기상청에 접속해 날씨를 검색해보니 산행 시간대에는 모두 해가 반짝이네요. 기온이 높고 바람도 약해 많이 더울 것으로 예상되고요. 비 예보는 없습니다. 날씨를 알아봤으니 이제 그에 맞춰 배낭을 꾸려볼게요. 얼린 물 2통, 그냥 물 1통 해서 총 3통을 챙겼고요. 포도당 캔디 5알, 에너지젤 2개, 도시락, 모자, 스틱, 그리고 늘 가지고 다니는 용품들을 15리터 배낭에 담았습니다. 이제 출발해 볼까요? 평일이라 주차장은 널널합니다. 주말이면 어림도 없죠. 그럴 땐 아침 일찍 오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합니다. 주차장과 산행 시작 지점인 들머리가 바로 코앞이라 너무 좋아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갑니다.
오늘 날씨가 완전히
자,
구름 하나 없는.
여름 시작이야.
진짜 여름 시작인 것 같아. 우리가 아까 전에 그 밤골 입구 쪽에서요, 이렇게 가면 사기막이거든요. 이쪽으로 살짝 와서 백운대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숨은벽을 탈 수가 있어요.
숨은벽 능선까지 가는 길 초반에는 이렇게 편안한 흙길과 울창한 나무가 있어요. 그리고 갈수록 중간중간 돌계단이 자주 나옵니다.
저기 숨
저 사이요. 여기가 백운대, 저쪽이 인수봉, 저기 약간 좀 날카로운 이렇게 가는 길 보이는 거 있죠.
응, 응.
제가 숨은벽. 저도 엄청 쫄보라서 제가 무섭다 그러면 진짜 무서운 건데 제가 괜찮다면은 <laughs> 그래도 위험하진 않다.
응. 나 근데 진짜 거기 처음에 너무 무서워. 못 모르고 간 거지. 왜 못 모르고 애 낳은 것처럼 그 느낌이었어, 진짜로. 그래서 이제 각오하고 가겠지.
누구나가 다 처음이 있잖아요. 저도 처음 바들바들 떨면서 갔었거든요. 익숙해지고 요령이 생기고 체력이 붙으면서 이제 새소리도 즐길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예. 위에 언니들 보면 다 꽃사진 찍느라고.
<laughs> 이 언니들은 꽃 이름도 그렇게 잘 아시더라고요.
진짜. 나도 알아야 되는데.
비슷비슷해 보이는 야생화 이런 것도 어쩜 그렇게 잘 아시는지.
<laughs> 그러니까 다 알고. 오, 가파르네.
거친 길 시작인가요?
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All you men with suits and ties, just sitting in the crowd smoking big cigars. I hope you're ready for what's coming now. I'm the one, I'm the lady that'll bring you down. There's a joint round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 where the whiskey's running like the river, but they all never come.
저희 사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마인드 좋으신데.
<laughs>
아, 부탁 안 했으면 큰일 날 뻔.
그러니까 눈치도 없이 부탁을 안 할 뻔. 네, 제가 드릴게요.
제 거 쓰면 안 되고.
네.
다리는 길게 나야 되는데.
그러면 최대한
다리 이렇게
어떻게?
앞으로.
내밀어.
그러면?
최대한 앞으로, 상체는 뒤로.
찍을게요.
봐봐요. 어떻게 나오는 건데? 오, 잘 찍어주셨네. 오, 길다. 자, 괜찮다.
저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시고 최대한 다리를 길게.
아유.
<laughs>
아이유가 이렇게 찍으랬잖아요.
아이유가 이렇게요?
아니요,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그러면
좀 기울여서. 그래 더 길게 나온다.
사진은 바로 나오거든요.
그 렌즈가 최대한 밑으로 가게.
아이유가 그런 얘기를 했어?
그거 승진 씨도 그 얘기했어.
아유, 귀여운 것. <laughs> 아, 진짜?
유퀴즈에서 나와서 그렇게 그런 얘기.
유퀴즈에서.
유익한 사진 강습을 마치고 다시 올라갑니다. 이제부터 view가 팡팡 터질 예정이에요. 이제 조금만 오르면 숨은벽이 시원하게 보이는 넓은 마당바위가 나올 거예요.
거에다가 원래도 연하게 마시는데.
울창한 숲속을 걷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탁 트인 view를 만나면 맥주를 시원하게 들이키는 기분이 들어 끝내줘요.
나 여기 숨은벽 갔었던 그 첫 영상 때도 편집하려고 보니까 내가 갔던 길은 이렇게까지 위험하지 않았는데 화면으로는 너무 좁고 너무 아슬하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막 전문 산악인 같이 보이죠.
그래서 아니 이거 아닌데. <laughs> 여기 사진 찍으면 멋있어요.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짜자잔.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to
멋있다.
That I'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The future starts right now. I made a reservation, but you never came, so I'm checking out. The fire you stole away, I know one day we'll come back around. The future is now. The future is now.
언니, 제가 이쪽에서 언니들 저기 위에 있으면 사진 찍어볼까요?
와, 설렌다. 너무 이쁘다.
이쁠 것 같아. 잠깐만, 어떻게 나올까? 가보세요, 언니. 줄줄이 앉으면 예쁠 것 같아. 예쁘다!
The fire you stole away, I know one day we'll come back around. The future is now. The future is now. The future is now.
예. 여기가, 응?
여기가 좀
사람들이 얼마나 이렇게 들어가.
응. 네.
약간
다리가 안 닿을
<laughs>
그래서 살짝 살짝 내려 뛰어 내려야 돼.
그냥 점프해?
네. 그렇죠, 그렇죠.
응.
두 발 동시에 그냥, 그렇지.
숨은벽 봉우리 정상은 장비를 가지고 암벽 등반하시는 분들만 갈 수 있고 저희처럼 워킹 산행을 하는 사람들은 여기까지예요. 여기서 왔던 길로 되돌아가거나 북한산 최고봉인 백운대 방향으로 가거나 밤골 계곡 쪽으로 하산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백운대로 갈 거예요. 그런데 백운대로 가는 길이 쉽진 않아요. 지금까지 풍경을 즐기며 부드러운 길을 걸었다면 이젠 가파른 너덜길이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체력 소모가 많습니다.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that we met, you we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Talk for hours and never slept. Two silhouettes on the concrete steps. We watched the sun as it slowly crept from the horizon to the place we met. Oh,
계단이 보이네요. 백운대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역시 정상 부근이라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말에는 기차놀이를 할 정도로 줄을 서기도 해요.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This bed is out of space, just keep painting Constellations, you cover me in glitter till I'm shining bright. I never wanna leave the sky. The way you made me feel alive. I was in the dark and baby, you're the light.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Couldn't fight if I wanted, flying to places that I never thought I could go. You're a meteor shower, falling down all over me, yeah, you're making me glow. Couldn't fight if I wanted, flying to places that I never thought I could go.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Yeah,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정해져 있으니까 시력 없는 사람들은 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는 되게 빡빡했어요, 그게. 되게 스케줄이 빡빡하고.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샌드위치를 샀어요. 얼린 카프리썬이랑 함께 먹었답니다. 우린 곧바로 하산하지 않고 원효봉을 들렀다가 하산할 계획이에요. 원효봉을 오르는 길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재정비 시간을 충분히 가진 후 다시 출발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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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내 걸음.
응.
진짜 내 발로. 아유, 이제 다 왔다. 하나 찍고 내려오고 하나 찍고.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북한산 같으면은. 너무 그 오봉산이랑 용화산인가? 그 연계하는 산이거든요. 네. 근데 산이 되게 길어요, 생각보다. 네. 처음에 사람들이 그렇게 전투적으로 달리는지 모르고 돈을 내고 다녔었는데
응. 응. 어디에?
서구청.
거기는 백석은?
주말에 서구청에 돼. 그러니까 주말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백석은요?
백석도 공영주차장 뭐가 있어.
동구청?
이거 새소리 녹음해 가서 <laughs> 유튜브에 <laughs> 북한산 새소리로 <laughs> 올려봐봐.
지금 언니 나 녹음하고 있는데 언니가 <laughs> 이거 그대로 할 거야.
아, 미안.
<laughs> 그대로 쓸 거야.
안 돼, 안 돼. 북한산 새소리.
<laughs> 똑같이 해야지. 그 위에다가 북한산 새소리.
본격적으로 원효봉에 오르는 구간이에요. 백운대에서 원효봉으로 가는 길은 체력적으로 심리적으로 힘들 수 있어요. 이미 백운대에 오르면서 너덜길 깔딱고개와 철난간 급경사 구간을 지난 후라 체력이 많이 소모된 데다가 어느 정도 하산길을 걸으며 마음이 살짝 풀어졌다가 다시 오르막을 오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지칠 수 있거든요.
다 왔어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오르막 구간이 길진 않으니 조금만 힘을 내세요. 원효봉에서 보는 경치도 끝내주거든요.
으쌰. 후!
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Since the day you're born, you're just a flower on your own, waiting for the sun to blossom, hoping to break through the storm.
원효봉에서 산바람 맞으며 잠시 눈도 붙였다가 원효대 원효암을 지나 효자비 방향으로 무사히 하산을 마쳤습니다. 길은 편안했어요.
그리고 하산 완료 후 도로가 가까이 있어 편하게 버스나 택시를 타고 차를 회수하러 갈 수 있습니다. 한 5분 거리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오늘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 기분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대 조금만 더 있어줘요.
지금 이대로만 함께해요. <laughs>